Well, tell me, do you think it'd be alright if I could just crash here tonight? You can see I'm in no shape for driving, and anyway, I've got no place to go. And you know it might.
서화진의 한눈에 보는 광주매일신문의 서화진입니다. 11월인데 완전하게 겨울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가끔은 따뜻한 햇볕이요, 움츠렸던 우리 어깨를 활짝 펼 수 있게끔 만들어 주더라고요. 요즘 힘듭니다. 분위기가 힘든데 언젠가는 분명히 따뜻한 햇볕이 비칠 날이 있겠죠. 지난 9일이었습니다. 서울 코엑스에서 김영란법 시행에 따른 화훼산업 피해를 최소화하고 꽃 생활 문화를 조성하기 위한 화훼 특별 홍보 행사가 열렸습니다. 갑자기 왜 서울 이야기를 먼저 하느냐고요? 최근 직무 관련자라도 승진 전보, 인사 때나 결혼, 장례, 명절 등 꽃 선물을 주고받을 수 있다는 국민권익위원회의 유권 해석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실제 법 시행 이후에 한 달 동안 광주 지역에서도 화환이나 난의 매출이 전년에 비해서 절반 이상 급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소매업자들 영업이 곤란할 지경에 이르고 있었는데요. 최근 권익위는 법 적용 대상자라고 할지라도 꽃바구니 그리고 난등과 같은 선물을 할 수가 있다라고 유권 해석을 내렸습니다. 단 5만 원 이하에서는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직무 관련자일 경우에 1,000원짜리 선물도 주고받을 수 없었다는 인식과는 조금 달리 이렇게 해석이 된 것 같습니다. 통상적으로 이루어지는 꽃 선물 행위가 김영란법으로 인해 위축될 수는 없다는 것이죠. 꼭 이런 것만 아니더라도요. 요즘 분위기가 좀 수상하지 않습니까? 조그만 꽃 선물을 통해서 주변에 있는 사람이나 그리고 집안 분위기가 쾌적해지고 좀 상쾌해지기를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도 어린이집 누리 예산 진통이 반복될 것 같습니다. 광주 전남시교육청에 따르면은 내년도 교육 예산안에 어린이집 누리과정 예산을 한 푼도 편성하지 않은 채 시도의회에 제출을 했다고 합니다. 2017년 전체 예산이 조금씩은 오르긴 올랐는데요. 유치원 누리과정 예산은 시도교육청 모두 편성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린이집 누리과정 예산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정부 책임이라는 입장이 유지가 돼서 역시 반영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금년 역시 참 힘들게 메워놨지 않습니까? 광주의 경우 국고지원, 지방채 발행, 그리고 학교 용지 부담금 등 어린이집 누리예산 이거 채우는데 정말 어렵게 해결했는데 실로 답답합니다. 교육청 관계자들도요, 매년 같은 문제가 되풀이되고 있는데 해결책이 없어서 답답하고 난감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학부모들은 어떨까요? 더 답답하고 더 난감하지 않을까요? 야, 드디어 다 됐네요. 오는 17일 치러집니다. 2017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광주와 전남에서 모두 38,940여 명의 수험생이 응시를 한다고 합니다. 지난해보다는 물론 좀 줄었다고 하네요. 광주는 38개 시험장에서 전남은 47개 시험장에서 각각 수능시험이 치러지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보니 응시자는 감소를 했네요. 1,305명이 감소를 했는데 유일하게 나주시만 47명이 증가를 했다고 그러네요. 혁신도시가 생겨서 그러겠죠? 시험감독관과 관리요원으로 광주가 3,314명, 전라남도가 4,000여 명이 투입이 된다고 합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왠지 뭔가 떨리는 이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몇 가지 주의사항 말씀을 해드릴게요. 수능 부정행위 절대 안 됩니다. 광주 전남에서 최근 5년 동안 48명이 수능 부정행위를 통해서 무효 처분을 받았는데 금년에 절대 그런 일이 없도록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시험 시간 8시 10분 전까지 꼭 시험장에 입실을 하셔야 됩니다. 1교시 국어 미선택자라도 반드시 오전 8시 10분까지는 입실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4교시 시험이 한국사와 사회과학, 직업탐구 등인데요. 과목별로 시험 시작과 종료 시간이 다르다고 합니다. 꼭 유념해 주시면 되겠고, 그 입실하실 때 전자식 시계 시험장 반입 절대 안 됩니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뭐 그럴 일은 없겠습니다만은 수험표를 분실한 수험생, 응시 원서 사진과 같은 원판으로 인화한 사진 한 장과 신분증을 가지고 수능 당일 시험장의 시험관리본부에 신고하면 가수험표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수능 당일 불이익이 당하지 않도록 각종 사항에 꼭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수험생 여러분, 날씨 춥습니다. 고생 많이 하고 계시는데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모두 화이팅입니다. 오랜만에 따뜻한 지역 소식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도군 지산면 3당리에 사는 곽영진, 이윤덕 씨 부부가 진도군 인재육성 장학회와 그리고 문화진흥기금에 장학금과 기금으로 1억 원씩 총 2억 원을 기부를 했다고 합니다. 쌀과 대파 농사를 짓는 농꾼들이신데요. 배우지 못한 것이 평생 한이 됐다며 가난하지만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다. 뭐 남 모르게 하려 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환대를 해줘서 쑥스럽다면서 진도군이 대한민국 유일의 민속문화예술특구로 지정이 된 만큼 기탁금이 전통문화유산의 계승과 발전을 위해 쓰기를 바란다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정말 축 처져 있는 어깨에 오랜만에 활력을 불러일으켜 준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미국의 45대 대통령, 어떻게 보면 미국이 아니라 전 세계 대통령이죠. 트럼프가 당선이 됐습니다. 그 민주당의 대선 후보 힐러리 클린턴을 꺾고 대통령에 오르는 파란을 연출했는데 그 대통령이 당선된 그날 우리나라에서도 코스피는 급락을 했고 환율은 급등을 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결과였기 때문이죠. 미국에서도 최초로 가는데 부동산 재벌로서 공직, 군 경력이 없는 아웃사이더가 미 대통령이 된 것은 240년 미국사 최초의 일이라고 합니다. 내년 1월 20일에 이제 취임을 하게 되면은 만 70세로 미국 최고령 대통령의 기록 또한 세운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거죠. 선거 기간 내내 고립주의와 보호무역을 주장을 고려를 하면은 이 충격파는 미국을 넘어서 세계로 향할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한미 동맹의 재조정과 한미 자유무역협정의 전면 재협상을 밝힌 터라 우리나라에 미칠 영향 또한 상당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어떻게 잘 해결을 해 나가야 될 텐데 오늘 소식 역시 즐거운 소식은 없네요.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볼 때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 우울했을까요? 그런데 시도민 여러분, 힘내십시오. 좋은 일이 꼭 생길 거라는 희망으로 우리는 함께 살아왔지 않습니까? 분명히 우리가 원하는 대로 좋은 일은 꼭 생길 겁니다. 모든 분들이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서화진의 한눈에 보는 광주매일신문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